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은 여름의 고단함에서 벗어나는 계절입니다. 여름 동안 우리들은 참 에너지 소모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여름을 보내고 나면 우리 인간들은 가을에 다소 흐트러지기가 쉽지요. 그러나 이렇게 바람이 선선할 때일수록 우리는 자신의 심신을 더 가다듬어야 하겠습니다. 서늘한 가을바람을 따라서 휘청거려서야 되겠습니까? 그러니 예로부터 전해오는 좋은 글귀와 함께 가을 맞이를 해봅시다. 소개할 글은 고문진보 중 동명입니다. 글은 장재, 번역은 김학주. 농담으로 하는 말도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고 장난의 행동도 계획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것이다. 말로 표현을 하고 손과 발을 드러내 보이고서 자기의 본심으로 한 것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밝혀지지 않는 일이고 남들이 자기를 의심하지 않기를 바라더라도 그렇게 될 수 없는 것이다. 여기에서 농담으로 하는 말도 결국은 생각을 통해서 나온다 하는 것은 옛 글이지만 정말 neuroscience를 알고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의 말로 표현을 하고 자기의 손과 자기의 발로 그것을 다 밖에 행동으로 하고 드러내 보여놓고서 그것은 본심이 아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았자 그 말을 믿고 그 말을 증거 삼아서 증명이 이루어질 수는 없다. 그런 것이죠.
자기가 말로 다 해놓고 자기가 행동으로 다 해놓고 그리고 자기를 의심하지 말았으면 하고 바란다고 해도 또 그렇게 될 수는 없을 겁니다. 원문을 이어서 소개하겠습니다. 잘못된 말은 본심이 아니고 잘못된 행동은 진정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말을 잘못하거나 그의 손과 발로 잘못 행동하고는 자기가 당연히 할 것을 한 것이라 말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며 남들로 하여금 자신을 따르게 하려는 것은 다른 사람마저 속이는 것이다. 잘못된 말은 본심이 아니고, 그러니까 원래는 사람이란 본심을 말해야 하지요. 그런데 본심을 말하지 않고 본심이 아닌 것을 말한 것은 잘못된 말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행동은 진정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사람은 진정에서 나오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잘못된 행동이 되겠죠. 그래서 말을 잘못하거나 자기의 손과 발로 잘못 행동해 놓고는 그리고는 자기가 당연히 할 것을 한 것이다. 그러니 이것이 본심을 말한 것이고 진정한 행동을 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 당연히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기 자신을 속이는 그런 말을 하면서 남들이 자기를 따르게, 남들이 그 말이 옳다고 믿고 그것에 근거해서 행동하고 말하게 하는 것은 우선 그는 자기 자신을 속였고 가장 먼저 자기 자신이 틀렸지요. 본심이 아닌 것을 말했으니까. 그래서 자기 자신이 틀렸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속였고 그리고 이제는 다른 사람까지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고문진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마음에서 나온 말을 자기의 농담이었다고 그 허물을 돌리거나 자기의 그릇된 생각에서 나온 행동을 자기의 진정에서 나온 것인 양 스스로를 속이기도 한다. 자기의 마음에서 나온 말을 농담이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처음에 자기의 마음에서 본심을 이야기했으니까 그것은 본심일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잘못된 말이 아니고 잘된 말이 되어야 하겠죠. 그런데 그것을 농담이었다고 한다면 그 결과가 잘못된 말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락입니다. 너에게서 나오는 것을 경계할 줄은 모르고 도리어 그 허물을 너에게서 나오지 않은 것으로 돌리는 것은 오만함을 자라게 하고 또 옳지 않은 짓을 하는 것이다. 그릇됨이 누가 이보다 더 심할 수 있을런지 알지 못하겠다. 그래서 동명 이 마지막 단락에서는 우리 모두에게 스스로 경계하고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고 그리고 자기의 말과 행동을 책임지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